어, 저는 성경을 보면서 특히 복음서를 보면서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관계처럼 아름다운 관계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요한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잘 감당했고요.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잘 감당하셨고요. 이렇게 아름다운 관계가 또 어디에 있을까를 생각을 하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좋은 동역자의 관계를 이루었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다윗과 요나단, 아름답죠? 듣기만 해도 좋습니다. 또 바울과 실라같이 아름답고 좋은 관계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예수님과 세례 요한의 관계보다는 더 아름답지 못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세상에 온 사람이고요. 예수님보다 육 개월 먼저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사랑을 받고 인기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항상 겸손했고 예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아, 이런 예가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말씀 전할 때에도 예로 들었던 그런 말씀인데요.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 절에 나온 말씀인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대 땅으로 가서 거기에서 유, 유하시면서 세례를 베푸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가까운 곳에서 세례 요한도 세례를 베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동두천에서 여기 신천 건너가지고 하패리에서도 이제 두 분이 이렇게 세례를 베푸는 그런 걸 생각을 하시면 좋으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요한의 제자들이 스승에게 찾아와서 말하기를, 선생님께서 증언하시던 이가 세례를 베풀매 사람이 다 그에게로 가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까지는 세례 요한이 인기 최고였습니다. 그가 세례를 베푼다고 그러면 수천 명, 수만 명의 사람들이 그에게로 몰려들었었는데, 제자들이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세례를 베푸는 그, 그분에게로 수많은 사람들이 다 거의 다 몰려가고, 그리고 자기 스승인 세례 요한에게는 그렇게 많은 사람이 오지 않았다는 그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때 여러분 요한이 하는 대답을 한번 보시기 바라요. 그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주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보냄받은 자 나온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런 모습이 그렇게 쉬운 모습이 아닙니다.
사람들이요, 많은 경우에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겸손한 것 같고 처음에는 괜찮은 것 같았던 그런 사람들, 남들로부터 조금만 인정받고 조금만 인기가 높아지면 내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교만이 하늘을 찌르는 것이 인간의 일반적인 모습에 비춰볼 때 세례 요한의 이런 모습은 우리가 본받기에 합당한 그런 모습입니다. 자, 누가복음의 저자는 예수님께서 흠없이 또 완전한 인간으로 세상에 오심을 전, 기록을 하는데, 서론적으로 일 장에 보게 되니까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장에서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탄생 기사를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기사는 네 복음서 중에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에 보게 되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관련해서 아브라함과 다윗 왕과의 족보를 소개를 합니다. 마태복음 여러분 보게 되면 처음부터 아주 엄청난 많은 족보 이야기가 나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그 다음에 태어나신 예수님께서 동방박사의 경배를 받으신 것과 헤롯의 살해 음모를 피해서 어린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피신한 것들을 쭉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한 말씀이 뭔가 하면 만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백성들로부터 배척받았다, 그런 말씀을 마태복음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을 보게 되니까요, 말구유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의 모습, 또 예수님의 메시아됨을 증거하는 천사의 찬송, 또 당시 사회에서 천대받던 계층이었던 목자들의 경배를 언급함으로, 본래 여러분 예수님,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제이위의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낮고 천한 자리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온 세상에 가난하고 억눌린 자들을 구원하신 인자의 사역을 강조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세계 유명한 사람 중에 여러분 강철왕 하면 떠오르는, 한국에는 박태준 님 여러분 아시죠? 포항제철을 일구셨던 유명한 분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세계적으로 유명한 강철왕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앤드류 카네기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분이 한 얘기를 여러분 들어보세요. 이해가 잘 안 되는 그런 말씀인데요. 내 성공 비결 중에 첫 번째는 내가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난 데 있다. 우리가 선뜻 이해하기 어려운, 여기에 동의하기 어려운 그런 말씀이기도 하고 그런데요. 근데 실제로 인류 역사를 쭉 보게 되면요, 가장 훌륭한 인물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난한 곳에서 태어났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도 한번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만왕의 왕이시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비천한 탄생은 우리 인간의 가난한 출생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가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하나님의 성육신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날 수 있고요, 존귀한 자의 모습으로 태어나실 수가 있는 그런 분이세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가난한 자의 가정에서 비천하게 태어나셨으니까 이는 곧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경이로운 탄생이 아닐 수가 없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육신 자체가 이적인 것처럼 예수님의 비천한 탄생도 이적 중에 이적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니까요, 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역사적인 사실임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그 시간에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역사성과 실제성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고 은혜 받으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뭔가 하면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탄생 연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이름, 어, 마태복음을 보게 되니까요, 요셉에게 현몽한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밝혀주고 계세요. 자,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말씀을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읽은 말씀 중에 예수란 이름의 뜻도 이미 암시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예수란 이름의 뜻이 무언지 아세요? 구원이란 뜻입니다. 어, 예수라는 이름은 구원하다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동사 야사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 야사라는 동사에서 파생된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이 동사에서 파생되어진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우리의 눈에 익숙하고 귀에 익숙한 여러분 호세아라는 이름 여러분 알고 계시죠? 여호수아라는 이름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같은 야사라는 히브리어에서 파생된 그런 의미입니다. 구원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탄생 연도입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이일 주일이고요. 오전 열한 시 딱 삼십 분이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인간의 역사는 둘로 딱 나눠집니다. 하나는 기원전, 하나는 기원 후. 기원전 우리가 비씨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기원 후의 역사를 에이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웬만한 사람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를 조금 더 여러분 신앙적으로나 여러 가지 좀, 어, 좀 어려운 의미지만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 기원전, 기원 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립니다. 자, 기원전 하면 그러니까 가로, 가로쳐 놓고 비씨란 말이 있잖아요. 영어로, 영어로 비씨란 말입니다. Before Christ란 그런 뜻입니다. 이 말의 뜻은 그리스도 이전. 그러니까 예수님 태어나시기 이전의 역사, 그게 바로 비씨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 이런 역사가 있었는데 그 역사가 비씨 삼백 년 그러면 예수님 태어나시기 삼백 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두 번째로 기원 후라는 그런 말이 있고 가로 속에 에이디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영어가 아니라 라틴어입니다. 아노 도미니라는 라틴어인데요. 이 뜻은 뭔가 하면 주님의 해. 그리고 쉽게 말씀드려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해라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 요거를 저 더 자세히 설명하려고 제가 여러 군데 찾아보고 공부도 해보고 그랬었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얽힌 얘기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얽힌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운 이야기들은 학자들이 연구할 분야로 놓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저에게 가장 중요한 것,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인간의 모든 역사가 예수님의 탄생 이전과 이후로 나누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가이사 아구스도 시대에 탄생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일 절에 그때 가이사 아구스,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당시 이스라엘을 비롯한 지중해 연안의 모든 지역들은 로마 제국이 다스리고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여러분, 지중해라는 이 바다는요, 우리나라 동해가 넓고 남해도 넓고 서해도 넓지만 여러분, 이것과 비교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넓은 바다가 지중해라는 바다잖아요. 그런데 지중해 북쪽이나 남쪽이나 동쪽이나 서쪽이나 로마가 지배하고 있어, 로마 제국이 지배하고 있던 그런 시대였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강대한 로마 제국의 가장 위대했던 황제 중에 한 사람이 누군가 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가이사 아구스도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본래 유명한 카이사르의 양자, 카이사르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러분 시저란 말씀 많이 들으셨죠? 시저의 양자입니다. 그런데 이 시저가 암살을 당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 로마의 제국의 최초의 황제가 된 인물이 누군가 하면 옥타비아누스, 지극히 높은 자라는 의미를 가진 아우구스투스. 영어로 말하면, 정확하게 말하면 아우구스투스 그러는데 한자어로 표현하니까 아구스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공식 칭호입니다. 지극히 높은 자, 최고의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말씀 중에 천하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 말씀의 의미를 보고 하면 로마 제국의 통치권이 위치하는 전 지역, 지중해 주변의 모든 나라들, 모든 백성들을 의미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당시 유대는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유대에도 호적령이 내려졌고요. 이때에, 여러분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때에 약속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야말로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시기였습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의 예언을 보게 되니까요. 다니엘서 이 장 사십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사십 절 말씀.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뭇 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는 넷째, 넷째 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하면 바로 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때에 한 통치자, 아까 말씀드렸던 로마 제국 황제 중에 가장 강력한 통치권을 가졌던 아우구스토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게 되었고요. 이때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었고 이때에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있던 그런 시대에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셔서 구세주를 보내신 것은 실로 합당한 때에 성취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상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계획되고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깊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약속에 따라서 세상에 새로운 빛을 보내, 보내셔서 가장 적당한 때를 이미 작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가 고백하기를 시편 삼십일 편 십오 절 말씀 보게 되니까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는 나날이 악해져가는 그런 시대입니다.
타락해져 가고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런 시대에 산다 할지라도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시길 바라고, 그리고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셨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신 곳은 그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의 고향이었던 갈릴리 나사렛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진 유대 땅 베들레헴이었습니다. 여러분, 베들레헴이라는 도시를 한번 현, 현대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는 굉장히 작은 도시였습니다. 보시면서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 이 예수님의 베들레헴 출생은 곧 예언의 성취이고 역사적이고 실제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이라는 말의 뜻이 뭔지 아세요? 예, 떡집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 베들레헴이라는 떡집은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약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조그만 마을이었습니다. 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 옛 이름은 에브랏이라고도 하고요, 에브라다라고도 하고, 야곱의 아내였던 라헬이 죽었던 곳이기도 하고, 룻기의 배경이 되었던 곳이기도 하고, 다윗이 태어난 곳도 바로 이곳 베들레헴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사 절 중에 보게 되니까 다윗의 동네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베들레헴 탄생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만물을 호령하시고 당신의 마음에 원하시는 뜻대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바벨론의 가장 강력한 왕이었던 느부갓네살 왕, 여러분 알고 계시죠? 아구스도와 같은 그런 강력한 힘을 가지고 온 세상을 지배했던 느부갓네살 왕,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로마의 황제 아구스도를 사용하셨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리아가 해산할 날이 찼을 때에 베들레헴에 있도록 하기 위해서 아구스도로 하여금 호적하라는 명령을 내리도록 간섭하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십 장 칠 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의 뜻은 이같이 아니하며 그의 마음의 생각도 이같이 아니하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부터 높은 자보다 더 높은 곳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항상 감찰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한 그 은혜를 찬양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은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고향이 아니라 타향 땅 어느 여관의 말구유에서 비천하게 탄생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구의 탄생만큼 우리에게 깊은 감명과 교훈을 주는 실제적인 사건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지심을 보게 되죠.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보기 때문에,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의 모든 죄인을 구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천군 천사의 호위를 받으시면서 제왕의 위엄을 가지고 오셨다고 그러면, 혹은 왕궁에 거하시면서 막강한 권세를 가지고 다스리시고 그렇게 하셨다고 그러면 우리에게 감동할 만한 이유를 그렇게 제공하지 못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비천한 모습으로 오심으로써 가난한 자들과 낮은 자들의 친구가 되셨고 자기를 비워 십자가에서 대속적인 죽음을 죽으심으로 모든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은혜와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참 주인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탄생하실 때부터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까지 일생을 가난하게 사셨습니다. 그분의 가난함으로 인해서 우리는 부유하게 되었다 성경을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 놀랍고도 은혜로운 사건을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말구유 탄, 말구유 탄생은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 이루어진 인류 역사상 가장 은혜로운 사건, 이적 중에 이적입니다. 이 비천한 탄생으로 우리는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게 되었다. 조금 전에 읽었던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해야 됨에 마땅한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탄생하신 날을 가리켜 우리가 성탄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좀 유식한 말로 크리스마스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식하지도 않아요. 다 알아요. 유치부도 다 압니다. 근데 여러분, 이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두 단어가 합성된 단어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크라이스트란 말하고 마스, 매스란 말하고 어, 마스라고도 하고 그런 말인데요. 두 단어가 합쳐진 말입니다. 자, 크라이스트란 말은 그리스도를 뜻하는 말이고요. 이 매스라는 말은 예배를 뜻하는 이 엠에이에스에스라는 말의 고어입니다. 옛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다른 거 뭐 합쳐지고 뭐 이런 거 잊어버리시더라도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태어나신 것을 기념하여 예배드리는 날, 이게 바로 성탄절입니다.
다른 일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앞에서 살펴봤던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교훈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 모든 사람들의 죄를 지시고 대속의 죽음을 주시기 위해서 출생에서부터 십자가의 죽음에 이르기까지 철저하게 낮아지고 철저하게 비천한 삶을 사셨습니다. 주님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괴로움과 고통과 아픔과 약함을 몸소 피부로 느끼심으로써 인간의 연약함을 체휼하셨다 성경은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 체휼이란 말이 처지를 이해하고 불쌍히 여기다라는 뜻을 가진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이런 주님을 가리켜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실패하고 세상에서 지치고 힘들 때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신 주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침내 이겨낼 수 있길 바라고요. 날마다 승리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